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빌립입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신가요? 오늘도 성경을 바르게 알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9장 1절부터 29절. 1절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2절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3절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4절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5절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6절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7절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본문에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신 내용이 아담에게 명령하신 내용과 같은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복이란 앞으로 하나님이 이루실 언약, 명령, 저주 등의 내용을 이루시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복은 천지창조 전에 천국에서 계획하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담에게 하신 것보다 한 가지 더 추가된 사항은 생명의 피에 관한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23장 35절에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의로운 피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실 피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생명되는 피에 대해서 강조하심도 예수님의 피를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본문의 언약의 내용과 아담에게 하신 명령이 같은 내용이므로 문화명령이 아닌 언약이었음이 다시 한번 확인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과 한 계약을 사람이 지켜야 이루어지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는 성도가 많습니다. 이는 사람끼리 하는 계약과 같은 의미로 생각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계약은 하나님 한 분만 지키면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의 창조물이며 통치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창조물은 그저 하나님의 뜻에 부응하는 존재고 스스로 선택을 하는 존재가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하는 의미는 하나님이 정하신 복의 내용대로 직접 이루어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주인이란 것을 잊지 않아야 인생의 삶에 대한 해석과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 여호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8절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9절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10절 너희와 함께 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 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11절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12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13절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14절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15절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16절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17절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본문은 하나님께서 노아와 노아의 아들들과 모든 짐승에게 또 하나의 언약을 세우시는 내용입니다. 내용은 하나님께서 다시는 모든 생명 있는 것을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아울러 언약의 증거로 하나님께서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언약의 증거로 무지개를 나타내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에게 하신 언약을 기억하게 하시려는 의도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알만한 표징을 계속해서 주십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사람에게 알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18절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19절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본문은 노아의 세 아들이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고 하면서 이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졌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는 아담과 하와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진 것처럼 홍수 심판 후에 노아의 세 아들로부터 다시 인류가 번성하게 되었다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라고 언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을 다시 번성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20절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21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22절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23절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24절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25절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26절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27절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28절 홍수 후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 29절 그의 나이가 950세가 되어 죽었더라. 본문을 요약하면 노아는 농사를 짓기 시작했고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포도나무의 결실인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 채로 잠이 들었습니다. 함이 이것을 보고 그의 두 형제인 셈과 야벳에게 알렸더니 셈과 야벳은 아버지의 벌거벗은 모습을 보지 않고 아버지에게 옷을 입혔습니다. 노아는 술이 깨어 함의 행위를 괘씸하게 여겨 함의 아들 가나안에게 셈의 종이 되라고 저주를 했습니다. 반면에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면서 야벳이 셈의 장막에 거하여 창대하기를 바랬습니다. 이는 노아의 성품이 좋지 못했고 사람들이 의인으로 볼만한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친할아버지가 자기 아들이 밉다고 손자를 저주할까요? 아들이 미워 손자에게 저주를 퍼붓는 사람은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결국 이 사건으로 노아가 의인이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던 것이 밝혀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의 잘못된 행동을 성경에 기록하신 것처럼 택한 자녀들의 잘못된 행동을 기록하셨습니다.
이는 사람이 타고난 죄인이며 스스로 의인이 될 수 없는 존재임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노아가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고 했습니다. 이것으로 노아는 셈의 후손으로 장차 메시아가 오실 것을 알고 있었다고 봅니다. 성도 여러분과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합니다. 하나님은 천지창조 전에 주권으로 택자와 불택자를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에게 하신 언약을 사람이 이룰 수 없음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그런데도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언약에 관해서 기여하고 싶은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뿌리 깊게 박힌 공로주의가 있기 때문입니다. 공로주의는 노력과 공헌에 대한 인정을 강조하여 신앙생활을 평가하거나 지위나 혜택을 얻으려는 경우로 작용합니다. 천국 가는데 문제는 없습니다만 천국에 가는데 노력과 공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의 진리가 왜곡되어 신앙생활에 부작용이 적지 않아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교회 공동체를 가정보다 중요시하여 지나친 연보와 봉사를 함으로 가정에 소홀한 경우라 하겠습니다. 현재 교회 공동체들이 행사를 줄이고 하나님 여호와를 생각하는 시간을 늘려야 할 때입니다. 성경을 읽으며 삶을 해석하는 시간이 꿀처럼 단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복음을 위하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